안녕하세요, 국조쌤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내신국어 일 등급을 받기 위해 알아야 할 기본 개념들 알아봤죠. 나머지 부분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 시작합니다. 고등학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시험 대비 기간인가? 보통 여러분들을 포함한 대다수의 친구들은 언제부터 시험 대비를 하냐 하면 시험일로부터 이 주 전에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때부터 딴 거 안 하고 수학 영어만 드립답니다. 보통 수학에 시간 투자를 제일 많이 하지 않나요? 그러다가 한 주 남으면 그때부터 다른 과목 본다고 좀 바빠지지요. 근데 이건 좀 낫습니다. 더 최악의 경우는 수학 빼고는 시험 전날 벼락치기로 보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이렇게 너무 특정 과목에만 집중했는데 특정 과목도 망치고 벼락치기 한 과목도 망쳤다. 최악의 결과가 나왔네요. 올 사에서 올 오 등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내신 국어 공부 얼마나 해야 할까요? 솔직히 말하면 수학의 삼분의 이만 해도 일 등급 나옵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학하는 것만큼 국어 해본 적 있습니까? 수학하는 거에 삼분의 이, 아니 삼분의 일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느 정도 성적 나옵니다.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시험 대비를 시작해야 하느냐? 그건 학교에서 쌤들이 진도를 언제부터 빼느냐는 겁니다. 보통 학기 초에는 쌤들이 진도를 많이 빼진 않죠. 학교 쌤들마다 좀 다르신데 들어오시면 이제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분위기 풀기용과 분위기 제압용이 있죠. 분위기 풀기용은 수업 시간에 본격적인 수업 내용보다는 어디서 온 누구예요 하면서 자기소개 시간 가지고, 분위기 제압용은 들어오자마자 그렇게 해서 되겠나 소리 지르면서 겁을 주죠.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보통 이런 건 뭐냐, 우리 수련회 가봤잖아요. 수련회 가면 첫날에 모자 푹 눌러서 이제 건장한 이제 조교분들이 뭐라 그래요? 겁주면서 소리 막 지르죠. 여기 놀러 왔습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놀러 왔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놀러 왔습니까? 할 때 예! 라고 대답할 수는 없죠. 그 순간 뭐 용자 되는 겁니다. 아무래도 군기 잡기나 분위기 잡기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야죠. 아무튼 이렇게 수업에 관련 없는 이야기 하다가 본격적으로 진도를 뺄 때가 옵니다. 잡담 이런 거 없어지고 선생님들부터 눈빛이 달라지죠. 아, 그럼 본능적으로 시험 대비 기간이 왔구나 라고 느끼면 됩니다. 보통 일 학기 일 차는 삼월 말부터, 일 학기 이 차는 유월 초부터, 이 학기는 학기가 좀 짧아요. 일 차는 팔월 말부터, 이 차는 십일월 초부터 거의 시험 대비 들어가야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그때부터 미친 듯이 공부하면 됩니다. 고등학교 내신은 이 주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중학교 마인드 갖다 버리세요.
제발 미리 합시다. 시간 투자합시다. 노력합시다. 내신 국어는 암기 과목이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내신 국어는 암기 과목이에요. 시험 몇 번 쳐보고 이런 소리 하는 친구들이 꼭 있어요. 아마 둘 중에 하나일 텐데, 어떤 친구는 이제 난 내신 국어 포기했다. 다른 암기 과목에만 올인하겠다. 이거 아니면 이제 나에게 수시는 없다. 내신을 버리고 정시로 가겠다. 수능에 올인하겠다. 둘 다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먼저 암기 과목에 올인한다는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내신 국어는 전형적인 암기 과목이에요. 다른 암기 과목 찾지 말고 시수 높은 암기 과목인 내신 국어 하세요. 여러분에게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내신 국어가 왜 암기 과목이냐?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신 시험에 서술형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서술형에서 교과서 지문에 있는 어떤 부분을 지운 다음 거기에 들어갈 말을 서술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어 대충 알겠다 하고 답을 썼단 말이에요. 근데 부분 점수만 받았던지 아니면 아예 점수가 다 깎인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정도면 맞겠지 하고 비슷하게 답을 쓰면 그런 경우가 많지요. 학교쌤은 여러분이 문제를 이해해서 쓴 답을 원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외워서 그대로 쓴 답을 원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교과서 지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써야 점수를 다 줍니다. 그러니까 내신 국어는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마인드가 뭐다? 교과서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한 부분이나 특히 학교쌤이 필기해준 부분은 그대로 외우세요. 제발 의역하지 마세요. 무슨 말이냐면 대충 뜻이 맞으면 어떻게 안 되겠냐, 점수 안 되겠냐 생각하는데 어떻게든 안 됩니다. 점수 안 줍니다. 그리고 수능 국어에 올인하겠다, 정시에 올인하겠다, 이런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내신 국어와 수능 국어를 따로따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국어 영역 점수 잘 나오나요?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을 제가 많이 봐요. 그럼 이런 답변들 중에 제일 어이없는 게 뭐냐면 뭐 문제의 원리를 이해해라, 지문에 나온 글의 흐름을 익혀라 이런단 말이에요. 이런 말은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이렇게 물었을 때 응, 착하고 바르게 살아라 이런 말고 비슷한 거예요. 그냥 들었을 때 가슴이 좀 따뜻해지고 뭐 감동적인 말이긴 한데 너무 추상적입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뭐냐? 잘 들으세요. 내신 국어를 공부하면 수능 국어도 같이 따라옵니다. 제가 현장에서 경험해 보면 내신 국어를 잘하는 친구는 수능 국어도 잘하는 친구가 많아요. 그러나 수능 국어를 잘하는 친구가 내신 국어도 잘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내신 국어 점수 오르잖아요. 그러면 수능 국어 점수도 따라오릅니다. 어차피 수능 국어 점수 올리려면 내신 국어를 무조건 봐야 돼요.
계속 강조하지만 내신 국어는 여러분들의 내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신 국어는 암기를 할 수밖에 없는 과목이고, 정확하게 암기를 해야만 내신 국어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거고, 내신 국어 점수를 올리면 수능 국어 점수까지 올라가는 가장 중요한 과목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내신 국어 노력과 시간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릅니다. 일 차 고사는 무조건 잘 쳐야 한다. 당연한 말이지만 일 차 고사는 무조건 잘 쳐야 합니다. 내신 등급은 일 차 고사에서 무너지면 이 차에서 회복할 방법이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일 등급은 아예 빠이빠이 하는 겁니다. 무조건 일 차는 사 퍼센트 안에 들 수 있게 공부해 놔야 합니다. 근데 실제 내가 일 차 고사를 잘 쳤다. 또 그렇다고 해서 마냥 좋아하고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이 일 차 고사 잘 치잖아요? 그럼 스스로 만족을 막 해요. 좀 느슨해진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요. 게다가 우리가 일 차 고사 때 잘 친 과목이 있으면 또 못 친 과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람이 자연히 이 차 대비할 때 잘 친 것보다는 못 친 과목에 더 신경을 쓴단 말이에요. 일 차 때 망한 과목이 있는데 그걸 이 차 때 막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일 차 때 너무 망하잖아요. 그러면 나올 수 있는 등급에는 한계가 있어요. 이 등급이 나오면 좋겠지만 아마 삼, 사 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렇게 다른 거 하다가 일 차 때 잘 친 과목에 집중 못해서 이 차 때 망하면 일 차 때 잘 친 과목도 삼, 사 등급이 나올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등급이 올 삼에서 올 사가 되는 최악의 결과가 나오는 거죠. 고등학교 내신은 모든 과목 합쳐서 내가 전교 몇 등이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 과목의 각각 등급이 중요합니다. 일 차 때 잘 쳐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은 무조건 올인하세요. 그 과목이 국조쌤이 보람을 느낄 수 있게 국어가 돼야겠죠. 중요 과목을 각각 일 등급을 받는 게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지름길인 걸 잊지 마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방송 내내 제가 강조한 부분이 있죠. 노력과 시간 투자입니다. 중학교와 달리 고등학교 내신은 개인의 능력만으로는 일 등급을 받기 힘듭니다. 중학교와 다른 벽이 있습니다. 그걸 노력으로 커버해야 하는 겁니다. 중학교 때 나보다 못하던 친구가 고등학교에 가더니 갑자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나를 앞지르는 경우가 심심찮게 생깁니다. 어, 나는 삼, 사 등급에서 놀고 있는데 그 친구는 뭐 일 등급을 받았더라. 이런 이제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 그 친구는 나보다 노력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태 안 만들려면 누누이 말하지만 노력하세요. 시간 투자하세요. 여러분들이 아는 부분도 있고 모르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 제가 현장에서 경험해보고 느낀 부분을 그대로 빠짐없이 제시했으니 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제 방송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업로드 계획 중인 내용들을 미리 알려드리면은 내신국어 일 등급의 필수 요소인 삼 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테스트를 좀 빡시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세요. 테스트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부족한 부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내신 일 등급을 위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이론들은 무엇인가? 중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각 학년별로 어떤 부분을 공부해야 하는지 커리큘럼을 한번 짜보러 갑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선행해야 합니다. 선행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각 학년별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부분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커리큘럼을 짜보겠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해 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지금 저 국조쌤과 함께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일 등급입니다. 안녕히 계세요.